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어제는 우리 성모님하고 엘리사벳의 만남, 그리고 엘리사벳의 어떤 인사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에 대한 또 응답으로 성모님께서 노래를 하시는 마리아의 노래를 우리가 들었죠. 네. 어, 어제 엘리사벳과 성모님과의 만남 안에서 성령이 충만한 사건이 벌어졌죠.
예, 이게 사실은 성령 강림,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성령이 내렸을 때 그 충만함의 전주곡과도 같은 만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태중에 있을 때부터 성모님을 중개자로 역할을 맡기셨던 거죠. 그죠? 그렇게 성령 강림의 전주곡이 울려 퍼지고 이제 마리아 성모님께서는 이해를 넘어선 사랑의 신비죠. 정말 인간의 이해를 넘어섭니다. 이거는 정말 설명할 수 없는 하느님의 사랑이죠. 이 사랑의 신비 앞에서 노래를 하는데 사실 이 노래는 누가 함께 노래하는 거죠? 태중에 계시던 예수님이 함께 노래해 주시는 것이고, 태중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성모님에게 알려주신 것이고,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주님의 기도 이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성모님께 알려주신 기도다, 또 노래다, 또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무튼 우리 성모님은요, 이 하느님의 사랑에 사로잡혔습니다. 완전히 사로잡혀서 기뻐 뛰면서 하느님 사랑의 크심, 아, 위대하심을 노래했어요. 아, 다들 아시다시피 이 마리아의 노래는 마니피캇이라고 부릅니다. 이 라틴어로 Magnificat anima mea Dominum 이렇게 시작해서 그 첫 머리를 딴 거예요. 그래서 마니피캇은 근데 그 의미가 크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했던, 제가 선포했던 복음을 다음과 같이 해석하면 조금 더 의미가 살아나는데, 그러니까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이거를 내 영혼이 하느님을 크시게 하옵니다, 이런 뜻입니다. 내 영혼이 하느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합니다, 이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신앙인은요, 하느님을 항상 이렇게 크게 해야 됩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하느님을 크시게 하시고 자신의 작음을 아는 것. 아셨죠? 그죠? 그래서 항상 그분의 더 큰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내야겠죠. 어, 하느님의 큰 사랑, 그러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시다고 하시는데 하느님의 크신 사랑은 성모님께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하나가 되셨고 생명을 잉태하셨죠.
그러니까 성모님은 얼마나 이 놀라웠겠어요. 아니, 하느님이 나에게 사랑을, 하느님이 나에게 생명을, 하느님이 내 몸에서 생명을 얻는다고? 그쵸? 이거 정말 이해를 넘어서죠. 하느님의 사랑은요, 마리아를 필요로 할 만큼 겸손했습니다. 그쵸? 아무튼 마리아는 우리 또 다시 한번 노래를 하는데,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노래를 하는데요. 아, 정말 나자렛의 가난하고 비천한 여인이었던 마리아를 메시아의 어머니가 되도록 굽어보신 거죠. 여기서 좀 더 놀라운 건, 아, 하느님께서는요, 어, 인간의 모습을 흉내내신 게 아닙니다. 그렇죠. 이게 남다른 거예요. 위대한 사랑으로 인간의 몸에서, 예, 인간의 몸을 얻어내신 이 사랑의 신비, 우린 기억해야겠죠. 아무튼 뒤에 이어지는 말씀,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이다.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실 모든 세대가 마리아를 행복하다고 해야 하겠죠. 그렇죠? 근데 이 행복하다는 선언은 엘리사벳의 선언에서부터 먼저 시작됩니다. 그죠? 엘리사벳이 행복하십니다. 그리고 그게 점점 퍼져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이 부분은요, 초대교회의 어떤 믿음의 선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초대교회 때부터 성모님께 대한 어떤 특별한 공경과 사랑이 이 노래에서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이 노래는 그래서 점점 퍼져나가야 합니다. 그게 우리 성모 신심인 거죠. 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바로 동정잉태, 강생의 신비인 건데, 어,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요? 이 일을 크게 보지 않죠. 큰 일인데 작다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아, 작다고 얘기하고 행, 성모님의 행복에 공감하지도 선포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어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특히 어떤 일부 개신교 어, 몰지각한 목사들은 하나님께서 성모님의 몸을 이용했다라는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전 놀랐어요. 이런 표현까지 쓸 수가 있나? 뭐 성모님의 자궁을 이용했다. 그쵸? 이런 표현은요, 근데 아시겠지만 성모님에 대한 모독을 넘어서 이건 하느님 모독입니다. 신성 모독이에요. 왜냐하면 누군가의 자궁을 빌리는 건 인간도 못할 짓이잖아요. 인간도 하지 않을 짓인데 하느님께서 한 여인에게 몸을 빌어서 자신의 몸을 낳았다? 이 표현 자체가 하느님을 굉장히 모독하는, 인간도 하지 않을 짓을 한 신이라는 생각인 거죠. 어제 누가 댓글을 달았어요. 아주 성모님 얘기를 했더니 댓글을 많이 다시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밟은 땅은 모두 성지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자라난 어머니의 태중은 뭐라고 불러야 될까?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렇죠? 놀라운 성찰이죠. 네. 아, 성모님은 성지를 넘어선 하느님의 거처, 그렇죠? 그래서 계약의 궤라고까지 불리는 우리 거룩하신 동정 마리아 어머니, 하느님의 어머니입니다. 아무튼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은 이제 어떤 성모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말씀인데요. 어, 성모님의 눈은 하느님의 능력을 봅니다. 여러분도 보세요. 우린 보통 이걸 놓쳐요. 하느님의 눈으로 성모님과 하느님의 능력을 발견해내는 것이 아니라 뭔가 자꾸 잘못된 것들로 시선이 빼앗기고, 그쵸? 노래를 잃어버리죠. 예. 그래서 성모님하고 노래하고 이렇게 예언할 수 있는 사람은 대단히 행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밤마다 노래를 하잖아요. 예. 성직자 수도자들도 밤마다 성모님의 노래를 하듯이 여러분 뭐 레지오나 여러 활동을 통해서 성모님의 노래, 마리아의 노래를 함께 부르죠. 에, 성모님은요, 자신에게서 벗어났어요. 자신의 처지만을 본 게 아니라 당신 백성을 향한 하느님의 자비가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완성되어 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를 돌아봐야 되는데요. 방금 이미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많은 신앙인들이 어때요? 자신의 문제에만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신의 관점에만 사로잡혀 있고, 그죠? 자신의 관심에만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대한 찬송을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성모님하고 함께 성모님이 보는 것을 보시고 성모님이 느끼셨던 사랑을 체험하고 성모님과 함께 노래하고 예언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게 아니라 슬픔, 괴로움, 증오, 우울에 사로잡혀서 뭐래요? 유행가만 따라 부릅니다. 네, 나는 성모님의 노래에서 위로를 받는지 한낱 유행가에서 위로를 받는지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엔 성가도요, 생활성가가 더 유행을 하는데 사실은 생활성가도 대부분 뭐랄까요, 요즘엔 좀 변질된 느낌입니다. 결국 자신에 대한 얘기들이 펼쳐지고 있어요. 네, 뉴에이지의 약간 성향을 보이고 있죠. 아무튼 많은 이들이 하느님의 무심함을 노래하고요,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고 하나님을 작게 만듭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없애버리죠. 무신론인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죄악이며 멸망의 시작인지 모른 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성모님의 노래와 함께 기뻐 뛰지 못한다면 나는 뭔가 지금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것이 마리아의 노래다 보시면 좋겠어요. 아무튼 두려움 없이 삶의 기적을 발견하고 성모님의 행복을 닮아가고, 그죠? 성모님의 온 삶, 성모님이 바라보셨던 바로 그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어, 모두가 이 노래를 닮아가는 분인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항상 성모님을 기억하면 성모님과 함께 노래하고 성모님과 함께 여행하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 곁에 머무는, 예, 그런 내용들을 많이 묵상하게 돼요. 아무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성모님의 노래와 여행과 시선 또 마음을 닮아가며 예수님께 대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키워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